스캘 매매 일지를 올리는 불꽃 단타입니다. 오늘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매매에서 수익 내기에 괜찮은 장이었습니다. 저도 장중에 그럭저럭 매매를 나름대로 잘 한 것 같습니다. 그런데 홀딩한 종목에서 손실이 굉장히 커졌습니다. 그래서 손실인데요. 정말 단타는 절대로 홀딩을 해서는 안 됩니다. 그런데 홀딩을 한 점 무척 반성해야 되고요. 그런데 오늘 또 홀딩한다는 거 얻어맞아야 됩니다. 자, 만약에 장이 그나마 이렇게 괜찮아서 그렇지 좋지 않을 때는 어마어마하게 손실을 볼 수 있는 그런 확률이 큽니다. 정말 조심해야 되고 반성해야 되고 각오를 다져야 되고, 이렇게 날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안 되는지요. 참 이 하수의 전형이라고나 할까요. 자, 오늘 제가 매매한 종목 중에 티움바이오, 대화제약은 매수 수익을 냈다가 또 들어가서 조금 물렸습니다. 인트론바이오, 이 종목은 잘 보겠다, 뭐 저점에서 사면 편하게 수익을 주기는 합니다. 이외 종목 여러 종목이 있지만, 그냥 눈여겨 좀 봤던 종목 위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오늘 수익과 손실은 요거 홀딩에서 넘어온 종목 손실이 엄청 컸죠. 그래서 절대 홀딩하면 안 됩니다. 네, 정말 아쉽습니다. 내일을 기대하면서, 자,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